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정보를 드리는 채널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중요한 정보 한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사고가 나고 보상은 결국 받아야 되잖아요. 합의금은 결국 받아야 되고, 그러면은 합의를 하든 아니면 소송을 하든 타이밍이 얼마나 중요하냐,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우리가 다치고 나서 합의를 한다는 거는요, 이런 의미가 있죠. 합의서에 도장을 찍거나 사인을 한 이후부터는요, 보험사한테 뭐 치료비 지불보증이라든지 나중에 추후에 뭐 예를 들어서 지금보다 장애가 더 심해졌다, 아니면은 어 지금 안 아팠던 데가 다시 아파진다, 거기에 대한 위험 부담을 이 사인 하나로 전부 다 내가 안고 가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이 사인을 하는 순간 나중에 어떤 경우에도 보험사하고 추가적으로 보상을 요구할 때는 법적인 분쟁이 무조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보통 초기에 합의하냐, 아니면은 나중에 치료를 전부 다 받고 핀까지 전부 다 제거하고 아예 치료가 없을 때 합의를 하냐, 이걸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고요. 자, 그리고 그 고민하고 또 뭐가 있냐면요, 아, 나는 무조건 영구장애가 나오기 때문에 보험사하고 합의가 안 될 것 같다. 그리고 소득관계에서 뭐 보험사고에 문제가 있다든지 아니면은 과실관계에서 분쟁이 있었기 때문에 아, 이거는 나중에 소송으로 결국 판결을 받아야지만 될 것 같다 라고 이런 사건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우선 한시장애로 끝날 사건들. 예를 들어서요, 우리가 골절이 됐는데 뭐 팔 중간이 골절이 됐다, 아니면 손목에 이제 딱 관절면이 아닌 간부 골절이다 라고 했을 경우 보통은 핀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게 골수강내 고정술을 하든지 아니면은 플레이트를 박는 수술을 합니다. 자, 그런 수술 같은 경우에는요, 딱 볼 건 한 가지밖에 없어요. 뼈가 잘 붙고 있냐 안 붙고 있냐, 그거만 보시면 되고, 예를 들어서 한 이, 삼 개월 시점에 어, 뼈 다 붙고 있다, 그래서 의사가 한 일 년 뒤에 핀을 빼도 되겠다 라고 하면은 이, 삼 개월 시점에서 합의를 하셔도 됩니다. 그때는 결국 나중에 핀 뽑을 때 비용이 발생할 거죠. 그 핀 제거비, 그리고 상처에 대한 수술비, 성형수술비, 그리고 핀 뽑을 당시에도 입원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보름이든 일주일이든 이 주든 삼 주든. 그러면은 그때 발생할 휴업손해, 그래서 그걸 전부 다 계산한 후에 지금 내가 받을 한시장애에 대한 보상, 그 부분까지 전부 다 계산해서 받으면 된다라는 얘기죠. 자, 이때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이 간부골절이라고 하더라도요, 보험사에서 장애 한 삼 년 정도는 무조건 인정을 해요. 왜 그러냐면은 장애 부분을 인정을 안 하고서는 합의가 안 됩니다. 왜냐, 팔이 골절된 것 같은 경우에는요, 입원을 한 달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휴업손해 한 달, 위자료, 그리고 간병비 해당 안 될 거고요. 나중에 핀 제거비 한다 하더라도 일용근로자임금에서 무과실이라 하더라도 천만 원이 안 나와요. 그러면은 당연히 뼈가 골절이 되고 수술을 했는데 천만 원밖에 안 나온다 라고 하면 누가 합의하겠습니까? 자, 그걸 알기 때문에 보통 담당자 권한 내에서도요, 이 장애 삼 년 정도까지는 인정이 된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의문점을 가지는 부분이, 빨리 했을 때는 그러면 삼 년 한시장애 받을 수 있고 나중에 천천히 했을 때는 못 받냐? 그건 아니에요. 나중에 다 치료받고 핀 제거하고 그렇게 해도 삼 년 정도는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빨리 합의했을 때 이득이 있어야지 합의할 거 아닙니까? 그때는 이제 삼 년이 아니라 한 오 년 정도, 칠 년 정도의 장애를 요구하라는 거죠. 자, 그렇게 됐을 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뼈가 붙고 있다, 의사도 아무런 문제 없고 뼈 붙고 있으니까 일 년 뒤에 핀 제거하자. 그럴 때는요, 일찍 합의하셔도 됩니다. 단 삼 년 장애 가지고 합의하시지 마세요. 왜냐? 삼 년 장애는 나중에 가서도 받을 수 있습니다. 한 오 년이나 칠 년 정도의 금액을 계산한 금액으로 합의를 하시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중요한 거죠. 내가 영구장애가 나올 거다. 그러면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영구장애 나오는 경우에는 소송을 충분히 고려를 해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때 가장 중요한 게요, 그러면은 소송 시점은 언제로 할 거냐, 치료가 끝나고 할 거냐, 아니면 치료 중간에 할 거냐, 여기에 대해서 되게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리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소송이 진행되면요, 전부 다 치료가 끝나고 소송을 들어가야 되지 않냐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건 아닙니다. 소송 시기는요, 치료 경과에 따라서 늦추거나 신체 감정을 미루거나 할 수는 있습니다. 단 소송을 결정할 때는요, 우리 의사대로 진행을 못해요. 예를 들어서 아, 난 이제 치료가 다 됐기 때문에 소송을 진행해서 빨리 끝내자, 그건 안 됩니다. 늦추는 거는 가능해도, 왜냐, 나중에 소송 중간에 재판부에 기일 변경 신청이라든지 연기 신청이라든지 아니면 신체 감정 촉탁을 좀 늦춘다든지 해서 늦추는 거는 마음대로 되지만 땡기는 건 안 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소송이 결정됐다면요, 부상 정도에 따라서 그 타이밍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뼈 골절돼서 관절 움직임에 제한이 된다라고 하는 거는요, 소송 일찍 들어가도 됩니다. 왜냐, 나중에 신체 감정을 딱 내가 원하는 시기에 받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요, 일, 이 년 다 치료받고요, 회복이 됐어요. 사고 나고 처음에는 어, 다리가 안 움직이고 뭐 운동이 제한돼 있다가 나중에 이 년 뒤에는 다 움직여요. 그러면은 신체 감정 가면 장애가 안 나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신체 감정은요, 내가 몸 상태가 제일 안 좋을 때, 그리고 감정 결과를 제일 좋게 받을 수 있을 때 딱 신체 감정을 받아야 되고, 그것 때문에 소송을 언제 들어가냐, 이게 아마도 교통사고로 소송하는 보상금 결정에 있어서는 가장 큰 변수가 될 겁니다. 자, 제가 이 의뢰인들하고 상담을 할 때 가장 중요시 이제 생각하고 가장 설명을 자세히 드리는 부분이 이거예요. 자, 결국 사고가 나면요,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는 뭐냐, 최종적인 목표는 뭐냐면요, 보상은 가장 많이 받고 몸은 최대한 회복되고, 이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보상을 가장 많이 받을 시기, 그때 딱 신체 감정이 받아질 수 있게끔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신체 감정을 받고 나서, 판결을 받고 나서 몸이 회복되는 거는 관계가 없습니다. 몸이 다 회복되고 나서 소송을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소송을 들어가고 그 시간을 조절하면서요, 가장 내가 신체 감정 결과에서 장애율을 높게 받을 수 있을 그 시점이 소송 들어가는 가장 적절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를 선택할 때도요, 이 시기를 어떻게 가장 잘 조율할 수 있냐, 그 부분을 충분히 고려해서 전문가를 선임해야 되고요. 그래서 전문가들도 이 실무에서 얼마나 의학적인 지식, 그리고 이 보상을 받기 위한 신체 감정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 그리고 어떻게 예상되냐, 이런 지식들이 많은 전문가일수록 우리가 이제 교통사고가 나거나 손해배상을 받을 때 가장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이 소송 시기는 언제가 가장 적절하냐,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내일도 새로운 정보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 방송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